찬송가 447장 드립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주 섬겨 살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나와 함께 하면 전쟁도 겁없고 주 나를 인도하면 늘 안심하리라. 나 주를 따를 때에 주 약속하신 것 그 영광 중에 모두 이루어 주소서. 나 주의 뒤를 따라 섬기며 살리니 그 크신 은혜 속에 날 인도하소서. 이 세상 온갖 시험 내 마음을 흔들고 저 악한 원수들이 안팎에 있으나 주 나를 돌보시사 내 방패 되시고 내 옆에 계신 것을 늘 알게 하소서. 저 영광 빛난 곳을 주 허락했으니 그 허락하신 곳을 늘 사모합니다. 끝까지 쉬지 않고 주 따라가리니 주 넓은 사랑으로 늘 인도하소서. 아멘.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날을 주시고 이 밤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의 전에 나와 주의 말씀 가운데 거하며 주의 음성 듣고 우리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항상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와 능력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상 풍조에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즐겨하며 늘 기쁨과 감사와 희락과 평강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아름답고 복된 삶을 누리며 많은 사람들에게 덕과 이익을 끼치며 순수한 복음 가운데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삶을 아름답게 주님 앞에 살아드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복된 자녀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2021년 9월 10일 금요일 밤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입니다. 1절부터 15절까지 봉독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너희가 달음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라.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너희를 요동하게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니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아멘. 갈라디아서의 배경은 갈라디아 지역에 바울이 복음 전하고 교회 세우고 성도들이 이제 복음 가운데 신앙생활을 하는데, 유대교의 그 영향을 떨쳐버리지 못한 유대주의자들이 계속해서 율법에 근거하여서 율법을 지키면서 예수님도 믿어야지 어떻게 율법을 다 무시하느냐라는 그런 입장에서 계속 바울의 사역을 공격합니다. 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다. 그렇죠? 구약 성경에서 율법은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이 아니라 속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복음은 바로 진리이니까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입니다. 무엇으로부터 자유케 하는 것입니까? 죄의 속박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여서 자유 가운데 우리가 의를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으니까 이제는 복음 가운데 굳건히 바로 서서 그 자유를 누려라. 그리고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세상 종에, 세상 죄의 종에, 형식과 율법의 종에 멍에를 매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는 율법의 멍에를 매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멍에를 매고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이죠. 그것이 진정한 자유인 것입니다.
그런데 비방하는 자, 공격하는 자, 유대교주의자들이 계속해서 바울을 핍박합니다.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할례를 받는다는 것은 율법을 지킨다고 하는 첫 번째 표시이죠. 그런데 지금 이 갈라디아는 이방 지역에 있는 이방인들의 교회입니다. 이방인들은 유대인이 아니기 때문에 물론 할례를 받지 않았죠. 그런데 유대인들이 와가지고 너희가 어찌 할례도 받지 아니하고 율법의 기본적인 것도 너희들이 지키지 않으면서 어떻게 구원받는다고 하느냐, 이렇게 핍박을 합니다. 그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만약에 그런 유대교주의자들의 말에 넘어가서 그래 맞아, 그래도 최소한의 것을 우리가 해야지, 할례를 받음으로써 내가 율법 가운데 그래도 있다는 것을 내가 보여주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아야지, 이렇게 만약 한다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게 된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율법의 굴레로부터 우리를 끊어서 이제는 진리 가운데 자유케 하심인데, 우리가 도로 율법의 굴레 가운데로 들어간다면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보람이 뭐가 있는가? 왜 십자가에 죽으셨는가? 아무런 유익이 없는 거 아닌가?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자, 율법은 어떻게 된 거예요? 한 가지만 어겨도 모든 율법을 다 어긴 게 되죠. 율법은 모든 율법을 다 지켜야 되는데 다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율법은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줍니까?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우리의 힘으로서는 그런 죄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도록 하는 것이 율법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오직 우리를 살릴 수 있다고 우리에게 복음으로 인도하는, 복음으로 인도해주는 몽학 선생의 어릴 때 유아교사다. 우리가 어리석었을 때 우리를 깨우쳐서 복음 가운데로 인도하는 유아교사다. 그 이상 율법은 우리의 죄를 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만약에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으려고 한다면 모든 율법을 완벽하게 다 지켜야 할 텐데 그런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이 담대하게 말하기를, 만약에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이 유대교주의자들의 영향을 받아서 할례를 받는다면 그러면 여러분들은 모든 율법을 다 지켜야만 할 의무를 가지게 된 것이다. 그러니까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한 복음의 자유를 이젠 버리고 도로 율법의 굴레 속으로 자기를 매이는 것이다. 종노릇 하는 것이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무슨 너희들에게 유익이 있겠는가? 그런 말씀이죠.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율법의 굴레로부터 해방시키고, 율법은 은혜가 아니잖아요. 율법은 우리에게 죄를 지적하고 이것이 죄인 것을 가르쳐주고 인간의 노력으로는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음을 알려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은혜입니다. 율법은 아무리 우리가 노력하려고 해도 지킬 수 없었던 것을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가 한 것이 없는데 오직 거저 주시는 선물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에게 믿음 갖게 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되고 천국 백성이 된 것이니 이게 바로 은혜이죠. 그런데 다시금 율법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율법을 통하여 내가 의롭게 되려고 애쓴다. 그것이 아니죠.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온전히 믿음을 통하여 의롭다 칭함을 받는 것이지 내가 나의 행위의 공덕을 쌓아서 의롭게 되어진 것이 아니죠. 그러니까 여기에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자, 할례를 받아서 다시금 율법의 굴레 가운데로 가서 자기 자신을 종노릇 하려고 하는 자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내가 행위의 덕을 쌓아서 공덕을 쌓아 올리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에게 믿음 주시고 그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면서 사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자, 이미 내가 유대인으로서 나는 할례를 받았습니다. 그거 괜찮다 이거예요. 이미 받은 걸 받았다고 해서 또 그것이 정죄의 이유가 되냐면 그렇지 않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할례를 이미 받은 유대인들은 그냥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구원받으면 되는 것이고, 무할례자 이방인들은 그냥 그대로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으면 되는 것이지, 거기서 굳이 할례를 받으려고 율법 가운데로 자기를 다시금 종노릇 하면 안 된다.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다. 할례나 무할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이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유대주의자들, 율법주의자들은 아직도 행위를 통하여서 의롭게 되려고 자꾸만 율법의 굴레 속으로 자기를 매이는 자들이죠. 너희가 달음질을 잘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여기 달음질이라는 건 뭐냐면 진리 가운데로 가까이 막 가는 겁니다. 진리 가운데로 점점 점점 믿음이 성장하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점점 더 주께 가까이, 점점 더 믿음이 커지고 진리 가운데로 다가가는 그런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더니만 훼방하는 자들이 와가지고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고 있지 않는가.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다. 그런데 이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이 자꾸 흔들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유대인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유대인들이 와가지고 율법의 중요성을 모르냐 하고 막 자꾸 얘기하니까 이 갈라디아 교인들이 흔들리는 겁니다. 그게 맞는 말인가? 그래서 바울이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 권면, 유대인들이 와가지고 할례 받아야 구원받는다고 말하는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다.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훼방자들의 훼방이다. 그러니까 진리 가운데 가까이 가려는 너희들을 막는 것이다 하면서 자, 누룩 얘기가 나오죠. 적은 누룩이 온 동에 퍼진다. 그래서 바른 믿음 생활을 하는 무리들 가운데 아주 소수의 훼방자들이 와서 다른 얘기를 합니다. 율법의 굴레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해방시키고 속박 가운데 있었던 자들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여 자유케 하셨는데 다시금 죄의 종노릇 하자고 하는 자들이 바로 그 비진리가 진리를 훼방시키고 오염시키고 누룩처럼 다 퍼지게 만들어가지고 모든 사람들에게 악영향을 준다는 것이죠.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바울은 성도들을 격려합니다. 그러나 너희를 요동하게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그래서 그런 훼방하는 세력들을 과감히 끊어내라. 다른 것에, 선한 것에 악한 것이 들어와서 누룩처럼 다 퍼져버리기 전에 그 누룩의 그 근원을 잘라내라. 그래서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했다면 어찌하여 내가 지금까지 박해를 받을 것인가? 바울이 박해를 받은 가장 큰 이유가 뭐냐?
바로 이방인들에게 할례를 전하지 않았다. 이방인들에게 율법의 중요성을 말하지 않고 율법 필요 없다 하면서 예수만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그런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복음이다. 바울은 내가 다른 복음을 전하지 않겠다. 다른 복음을 전하면 천사라도 저주를 받으리라. 그 다른 복음이 뭐냐면 섞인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이 유일한 복음인데 거기에 율법을 지켜야 한다는 것이 섞였다. 그 다른 복음이다. 만약에 내가 할례를 인정하고 할례를 전하고 예수만 믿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율법 지켜야지라고 했다면 내가 무슨 이유로 핍박을 받겠느냐? 내가 핍박받는 이유는 바로 그것 때문인데, 지금까지 박해를 받고 있는 이유가 바로 내가 율법주의로부터의 완전한 해방을 전했기 때문에 율법주의자들이 나를 박해하는 것 아니냐. 내가 만약에 할례를 전했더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니. 자, 유대인들이 온전히 십자가로 나가는데 뭐가 걸림돌이 되냐? 할례가. 예, 이방인들이 자, 할례를 받지 않고, 유대인들은 원래 태생부터 태어나면 할례를 받으니까. 그런데 유대인들에게 어떤 그 유대교로부터 내려온 그 뿌리 깊은 생각들이 자리 잡았냐 하면, 할례도 받지 아니하고 율법의 기본적인 것도 지키지 않으면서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만 믿는다고 구원받는가? 그것이 유대인들에게는 마음속에 걸림돌입니다. 온전한 순수한 진리로 나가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죠. 옛 습관이 앞으로 나가지 못하게 합니다. 그런데 이방인들에게는 어떻습니까? 이방인들에게는 또 이 할례가 또 걸림돌이 되는 겁니다. 자유를 가지고 진리 가운데 자유를 가지고 예수를 믿고 믿음 위에 더욱더 자라나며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이방인 성도들에게 유대인들이 와가지고 할례 받았냐? 할례 받아야지. 그것도 안 받고 어떻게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냐 하는 그것이 마음속에 자유함을 자꾸만 올가매는 거예요, 도리어. 그래서 온전히 자유했는 줄 알았더니만 그런 유대교주의들, 율법주의자들이 와서 권면한다고 하는 그 권면, 훼방 속에 자꾸 영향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만약에 그래 할례 받아 했다면 어찌 그런 것들이 걸림돌이 되겠느냐 그 말입니다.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할례가 베어버리는 거니까 여기에 들어와 있는 침투해 있는 누룩의 세력들, 훼방의 세력들을 베어버려라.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 기회를 삼지 말고. 자, 자유는 어떤 자유냐면 진리 가운데 자유입니다. 자유라는 건 뭐냐면 속박당하고 있었던 사람이 그 속박으로부터 벗어나는 게 자유죠. 그 속박이 무슨 속박입니까? 죄의 속박, 율법의 속박, 세상 풍조의 속박, 이런 것으로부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진리를 체험하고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했단 말이죠. 그런데 바로 그 자유를 잘못 사용하는 자들이 있다. 아, 우리는 자유케 되었으니까 이제는 마음껏 육체가 원하는 대로 행하자. 그것이 자유가 아니다. 그러면 뭐가 자유냐? 그 자유를 바로 사랑을 실천하는 데 써라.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그럼 그전에는, 자유케 되기 전에는 우리가 율법에 매여서 억지로 끌려다니며 죄의 종노릇을 했는데, 이제 거기서부터 벗어나서 진리로 말미암아 자유케 된 우리는 자발적으로 종노릇하라. 섬기라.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섬김을 받으러 오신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러 오셨다 그랬는데, 그런 예수 그리스도는 자발적인 섬김의 종이 되신 것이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자발적인 섬김의 종이 되어야지, 우리가 자유케 됐다 그래가지고 내가 육체가 원하는 대로 세상 풍조를 따라서 난 자유했다 하면서 우리의 삶을 함부로 살면 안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라. 서로 섬기라. 온 율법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진 것이다. 그 말입니다. 자, 율법의 근본 사상이 무엇이냐? 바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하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율법을 요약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말씀하셨죠. 그러면서 그리스도 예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지금 바울이 이 율법의 근본 이 사상을 레위기 19장을 인용해가지고 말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같은 맥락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시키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셨네요. 그러면 바울과 예수님의 말씀이 서로 대치되는 것이냐, 서로 상반되는 것이냐? 아니다 이거죠. 그래서 바울은 지금 율법을 버려라 라고 하는 것은 율법을 폐하고 무시하고 하는 그런 의도가 아니라 율법의 근본 사상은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로 인하여 이루어지는 것이다. 곧 복음이 율법을 이루는 것이다. 그러니까 뒤로 돌아가서 그 율법의 굴레에 매이지 말고 이제 모든 율법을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었으니까 이제는 뒤를 돌아다보지 말고 그 율법의 조항과 율법의 형식과 그런 것에 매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지금 갈라디아 교회에 순수 복음파하고 그래도 율법을 지켜야지 하는 그런 유대교의 영향을 받은 그런 율법주의자들이 와서 그 영향을 퍼뜨리고 대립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서 갈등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는 것이에요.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고 복음 가운데 자유케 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사랑으로서 서로 종노릇하는 일에 우리의 자유함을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훼방하는 세력들, 불의한 사상을 전파하는 이들을 끊어내라, 잘라내라. 그래서 순수한 복음을 지키라고 말합니다. 우리들의 마음속에 있는 순수하지 아니한 것, 하나님이 원치 아니하시는 것들을 잘라내야 합니다. 한 사람의 마음속에도 작은 것이 끼어들어서 그 사람의 온 마음을 부정적인 것으로 바꿔놓습니다. 누룩과도 같이 공동체에도 한두 사람의 부정적인 영향력이 모든 사람들을 부정적인 생각을 갖도록 만듭니다. 악한 것들은 더욱더 전파력이 강합니다. 곰팡이 세균들은 작은 것이 모든 큰 것을 다 무너뜨리게 합니다. 언제나 영안을 바로 뜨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자유케 하신 그 은혜를 사랑함으로써 서로 섬김의 열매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시는 복된 삶의 귀한 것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말씀의 귀한 뜻을 저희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시고 깨달은 바대로 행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우리가 율법의 굴레 죄의 노예가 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멍에를 메고 진리 가운데 자유케 되어서 그 자유를 사랑하는 데 사용하여서 서로 섬기며 하나님 아버지의 귀한 뜻을 이 땅에 펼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자녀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귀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행하게 하시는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이 시간에 말씀 듣고 깨닫고 그대로 행하여서 하나님의 귀한 뜻을 이루는 복된 믿음의 식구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